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이 아이는 왕관 바위솔입니다. 이제 막바위 여름 이 지금 앞에서 다육이나 바위솔이나 어, 목말라서 힘들어하고 또 무름 때문에 힘들어하고 이런 아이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저번에도 물을 저는 스프레이를 저녁 때 합니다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무름이 그 오월달, 유월달 이때도 무름이 여름이 막 올 때도 많이 생기잖아요. 그런데 지금 가을에 이렇게 넘어갈 때 환절기일 때 지금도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저도 바위솔이 지난주까지만 해도 많이 생겼어요. 그런데 며칠 전부터는 이렇게 안 생겨지고 있어요. 그래서 스프레이를 제가 한 이틀에 한 번꼴로 지금 해주고 있어요. 이틀에 한 번꼴로 많이 하고 있죠. 어, 물을 못 주니까, 어, 이틀에 한 번꼴로 하는데 굉장히 이렇게 싱싱한 상태예요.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 좀 보세요. 요것도 그렇고 요것도 와송도 그렇고. 물고파하는 아이들도 이렇게 스프레이를 해주면서 이렇게 키우니까 갈증이 해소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은 잘 이렇게 버티고 있어요. 그런데 여름에 이 아이들이 좀 굶겼잖아요. 굶겼기 때문에 물을 한꺼번에 많이 이렇게 줘도 수분 흡수를 아직은 잘 못할 거예요. 어, 차츰차츰 이렇게 수분을 공급해 가면서 어느 정도 또 단련을 시켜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스프레이를 어, 하면서, 어, 저는 거기에다가 이제 약을 좀 첨가해서 지금 주고 있답니다. 어, 뭐를 오늘은 또 이제 무름병 약을 좀 첨가해서 쳤어요. 어제 그제 같은 경우에는 좀 계피가루를 좀, 어, 해서 쳤고요. 어, 맹물, 그냥 물, 물, 물을 주는 것보다는 약간 좀 그런 거를 혼합해서 치면은 아무래도 좀 도움이 되겠죠. 갈증 해소도 좀 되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쳤더니 전체적으로 싱싱합니다. 어, 저쪽에서, 음, 제가 저기 끝에 저 난간에서 햇볕 들어오는 그 아이들 빼고는 거의 뭐, 어, 무름 물러서 이쪽에 있던 아이들 햇볕에 그 열받아 가지고 한 아이 일곱 아이 빼고는 그럭저럭 다 잘 버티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다육이도 그렇고, 어, 요거는 올해는 제가 방제를 잘해서 잘해가지고 그런 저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방제하는 거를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스프레이를 좀, 어, 저녁마다 좀 이렇게 저녁에 해지고 나면 좀 하시, 하셔가지고 수분 공급을 좀 해주시라고요.
보시면 이제 전체적으로 이 아이도 굉장히 물고팠는데요. 어, 이쪽으로 지금 내려다 놓고 이틀에 한 번씩 스프레이를 했더니 여기에 노란 기가 있죠. 요렇게 노릇노릇한 게 많이 없어지면서 이렇게 지금 회복이 돼가고 있어요. 너무 막 물 고파가지고 이 아이가 형편없었거든요. 근데 한 서너 번 지금 한 열흘 상간에 서너 번 이렇게 스프레이 하고 나서 이렇게 좋아졌어요. 스프레이를, 어, 이엠도 치고 또 계피가루도 치고 또 목초액은 없어서 제가 안 치는데요. 목초액이 효과가 좋으니까 목초액도 치시고 어, 저처럼 이렇게 무름병 약도 치시고, 약을 치면은 아무래도 수분이 이게 공급이 되잖아요. 저도 오늘 여덟 개를 치고 아홉 개째 이러고 하다가 이렇게 있는데, 어, 스프레이 하는 양은요. 자, 한번 보실까요? 얼마나 치는지 그것도 또 궁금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해서 그 무름병 약은요, 어, 규정 양보다 조금 덜 넣어서 저는 칩니다. 왜냐면 이렇게 많이 줘서 요 정도로 줍니다. 이 정도로 줘도 밑에 그 저기 그 흙이죠. 흙에는 별로 들어가지를 않아요. 주게 되면 이렇게 오늘도 한 세 시간 쳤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주 매매 이렇게 칩니다. 이렇게 슬쩍 이렇게 치고 지나가는 게 아니라 아주 골고루 들어가도록 이렇게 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치고요. 또 그리고 지금 바위솔은 아주 굉장히 싱싱하죠. 요게 스프레이를 매일 해서 그래요. 이제 오늘 스프레이를 했는데 내일 비가 온다 그러면은 안 합니다. 그 다음 날도 안 해요. 요새 이제 비가 조금 오니까 말씀드립니다. 비가 온 다음 날은 안 해요. 그 다음에 아주 건조할 때 습도가 봐서 한 사십 몇 도에 사십에서 오십 내려왔을 때 합니다. 비 오고 난 그 다음 날은 막 후덥지근 하잖아요. 그럴 때 또 스프레이 하면 역효과가 나서 무름이 와서 썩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많이 건조했잖아요. 아주 많이 비 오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날은 절대 안 합니다요. 그 다음 날도 습도를 보고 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하시고요. 내일 저희는 비가 안, 와, 안 왔어요. 어저께 밤에 소나기가 좀 쏟아지긴 했는데 오늘 굉장히 쾌청하고 건조했어요. 그래서 그 전전날 제가 이 무름병약을 치기로 저기 얘기를 했었는데 비 소식이 있어가지고 계속 못 치고 미뤄졌었어요. 그래서 오늘 치고 오늘 밤에 비 소식이 있기는 한다고 하는데 저희 지역에는 또 비그림이 없어요. 그래서 안 올 것 같아 가지고 오늘 이제 이렇게 쳤습니다. 그리고 비가 와도 저희는 그냥 여기 비, 저 하우스 그 비가림을 해놔서 그 안 맞고 있어요. 그래 가지고서 제가 쳤습니다.
그리고 요즘 보시게 되면 그 다육이들이 아마 그 공중뿌리 나는 아이들이 많을 거예요. 저도 이렇게 나고 있어요. 보세요. 이렇게 공중뿌리. 이렇게 다 제가 이거 두 번을 제거해 줬는데도 이렇게 자꾸 또 나요. 이렇게 나는데 이 공중뿌리를 일단은 좀 뜯어주세요. 저도 지금 많거든요. 공중뿌리 나는 게 뜯어주려고 이렇게 빼놨어요. 이것도 보시게 되면 아이고 아이고 줄이 걸렸네요. 아이고 아이고 밑에가 지금 날이 어두워져 가지고 컴컴해졌어요. 이렇게 이것도 공중뿌리가 이렇게 났잖아요. 이거 마커스인데 공중뿌리가 이렇게 났어요. 그래서 얘도 지금 이 뜯어주려고 지금 이렇게 한 켠으로 빼놨고요. 아티라는 아이인데 요 아이도 여기 좀 보세요. 이렇게 공중뿌리가 이렇게 나 있어요. 이게 보면은 어린아이 싱싱한 건 안 나는데 이렇게 묵은 아이, 목대가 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공중뿌리가 나더라고요. 여기도 공중뿌리가 이렇게 나 있잖아요. 여기에 여기 보이나요? 여기? 여기도 공중뿌리가 나 있고요. 요것도 파스텔인데요. 여기 보세요. 여기도 공중뿌리가 이렇게 송송송송 나 있어요. 요 아이는 또 밑에 목대에서 안 나고 그 위에서 이렇게 또 나 있죠. 이렇게. 근데 공중뿌리가 이렇게 보면 묵은 데에서 많이 나요. 어린아이 있죠. 요렇게 어린 것들한테는 잘 안 나요. 공중뿌리가. 그래서 어, 이 묵은 데에서 이렇게 생기는 거는 제 생각에는 어, 이게 그 목이 있죠. 목대. 뿌리에 이상이 있는 것보다 이 목대에 이상이 생기면 이렇게 그 수관이 좀 이상이 생겨서 이 아이가 이럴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날씨가 이러니까 이 아이를 분을 캐볼 수도 없고, 이렇게 공중 뿌리가 날 때는 수관에 올라가는 수관에 이상이 생겼었지, 아니면 분갈이가 필요하다든지, 아니면은 또, 어, 뿌리가 좀 이상이 생겼다든지, 또, 어, 안에 분은 건조하고 바깥에는 습, 습도가 높잖아요. 그러면은 밑에서 물을 못 빨아들이니까 줄기에서 공중에 있는 습도를 이렇게 빨아들인다, 빨아들이려고 하다든지, 이럴 때, 어, 물이 부족해서, 아까 같은 거는 물이 부족하니까 이게 바짝 마르잖아요. 안에 분이. 근데 요즘 비가 오고 또 이러니까 이 바깥 공기는 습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공중 뿌리가 생길 수도 있고, 원인은 여러 가지겠죠. 근데 여러 가지인데 문제는 지금 날씨가 이러니까 이거를 원인을 그 저기를 해줄 수가 없잖아요. 처치를, 분을 뽑아볼 수도 없고 이 아이를 적심을 할 수도 없고, 조금 좀 기다렸다가 조금 더 시원해져야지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당장 할 수 있는 거는 공중 뿌리를 제거해주고 물을 조금 살짝 줘봅니다. 오늘 이제 약은 쳤지만 여기에 하나도 안 들어갔어요. 그렇게 쳐도. 그러면 물을 여기다 바깥에다가 아이고 아이고. 요렇게 조금 줘봅니다. 물이 부족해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요. 일단은 처치를 요렇게 조금씩은 해야 되잖아요. 자, 요렇게 물을 조금씩 줘봅니다. 요렇게요. 일단 처치를 해야 되니까 요렇게 물을 줘보고 상태를 지켜봅니다요. 그래서 상태를 지켜봐서 광복절 지나고 어, 선선해져도 이 아이가 공중, 공중 뿌리가 다행히 안 나면 괜찮죠? 그리고 또, 어, 괜찮아지면은 괜찮은데 그때 가서도 이렇게 공중 뿌리가 또 난다 이러면 이제 분갈이를 해주시든지 뽑아서 처치를 해주셔야 되잖아요. 근데 그때까지는 임시로 요렇게 다시 이렇게 해서 약간 좀 햇빛에 말고 그늘에 좀 두시면서 관찰을 좀 해보세요. 저는 요런 식으로 하고 있답니다. 아, 자, 요거, 아, 진짜 요새 요 모양이 참 요거 신기하게 이게 변이가 일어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이야, 여기 밑에 동그랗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철화가 됐는데 지금 여기 잎장이 넓적해지고 있어요. 이, 이, 이렇게, 이렇게 넓적해지는 거 보세요. 철화의 형태로 목대가 바뀌고 있어요. 밑에 이렇게 동그랗죠. 동그래서 제가 이거 철화 신봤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목대가 계속 동그랬어요. 그런데 요새 이렇게 넓적하게 이렇게 철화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야, 이거 신기해서요. 아주 매일 이거 바라보면서 너무너무 신기해가지고 이렇게 바라보고 있답니다. 샤이닝 펄이에요. 요 아이도 이것 좀 보세요. 요 아이는 잎꽂이인데 아예 이렇게 철화를 형태를 띠고 나왔어요. 그런데 이 아이 저쪽에 아이는 이렇게 이르, 이랬던 아이예요. 요렇게 동글동글 요런 아이였었는데 이 아이가 이렇게 어느 날 갑자기 쑥 자라더니 여기가 이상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봄에 어머 이거 이상해집니다 하고 제가 영상에 한번 올렸던 그 아이예요. 그래서 여기 동그랗잖아요, 밑에가. 근데 여기 넓적해지고 있어요, 이렇게. 아우 신기하죠, 이거. 너무 신기해, 너무너무 신기해가지고요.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요렇게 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관리하니까 물고픈 아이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다 싱싱하게 올해는 방제를 잘해서 그런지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요렇게 이제 물이 요렇게 고여 있죠. 요런 거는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탁탁탁 털어주면 됩니다요. 이제 아, 여러분들도 요렇게 해서 한번 관리 한번 해보세요. 요렇게 관리하니까 어, 아이들이 대체적으로 싱싱하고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다육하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